네, 이번 시간에는요, 급등이 나오는 차트의 모습에 대해서 한 가지 어, 소개를 해볼까 해요. 급등이 나오는 차트. 어, 제가 최근에 방송에서 언급드렸던 종목들인데 어, 이 화성밸브, 화성밸브랑 그리고 특수건설, 어, 이 두 종목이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아이지비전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차트예요. 보시면 어떤 모습이 있냐면요, 일단 특수건설을 보면 일단 횡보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했죠. 하락 이후에 횡보 이후에 갑작스럽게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요 캔들이 하나 나오죠. 근데 요 캔들에서 분봉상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뚝 떨어져야 돼요. 뚝 떨어졌죠. 여기에서 올라갔다가 뚝 떨어졌어요. 맞죠? 각도 강하죠. 그런 이후에 이틀간 여기 꼬리에 대한 물량 받아주고 급등. 그러니까 이 캔들은 뭐냐면요, 앞선 요런 라인들, 요런 라인들에 대한 저항을 받아주는 그런 캔들이고요. 그런 캔들이고, 이 두 캔들은 여기에서 들어온 사람들을 받아주는, 물렸던 사람들을 내보내주는 그런 캔들 역할을 했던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급등. 맞죠? 요 캔들 잘 외우세요. 요 캔들. 그리고 급등이 나오죠. 요 캔들 이후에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이렇게 캔들이 나와요. 그리고 나서 급등을 해요. 맞죠? 이건 제가 전문가반에서 어, 말씀드렸던 종목이죠. 화성밸브 이 종목. 특수건설 똑같아요. 거래량이 어, 중간중간 듬성 들어왔지만 갑자기 들어오다가 윗꼬리 달고 이렇게 하락을 해요. 하락을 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이후에 두 가지 캔들. 어떤 캔들이냐면 어, 어떤 캔들이냐? 요 꼬리를 받아주는 캔들. 요 캔들이 나와야 돼. 여기는 그런 캔들이 안 보이죠, 여러분. 요 캔들이 나오고 두 번에 이런 캔들이 나와줘야 돼요. 그리고 나서 급등. 맞죠? 우리가 차트를 이렇게 보고 화성밸브도 이렇게 보면 비슷해요. 급등 이후에 요 꼬리까지 받아주는 캔들들이 필요합니다. 특수건설 급등 이후에 꼬리를 받아주는 캔들, 요거에 대한 캔들은 앞선 물량을 받아주는 캔들이었고, 요 두 개의 캔들은 여기에 대한 물량을 받아주는 캔들이에요. 아이지비전 보세요. 급등 후 눌렸죠. 그리고 나서 요 꼬리를 받아주는 캔들 보이시죠? 꿀이죠, 여러분들. 꿀, 꿀팁이에요. 요 캔들을 받아주는 캔들이 나오고 나서 급등이 나오죠. 여러분들은 요 차트를 외워두시는 겁니다.
요 차트는 여러분들에게 어, 돈이 다, 돈이 되는 차트가 될 거예요. 돈이 되는 차트. 하지만 연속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쭉 줄었다가 쭉 줄었다가 갑자기 튀어나오고, 이 튀어나올 때 급등 때에 꼬리까지 먹어주는 캔들이 나오고 나서 이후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. 이해되시죠? 아이지비전, 화성밸브, 그리고 특수건설, 이렇게 보면 차트가 다 비슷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아이지비전, 특수건설, 화성밸브, 그쵸? 이러한 캔들이 없으면 그건 안 잡아요. 그거는 아직 요 캔들을 먹고 올라가겠다는 느낌보다 이렇게 떨어지면 아직도 어, 매집이 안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이해가 되시죠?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, 이런 차트를 외워두시면 빠르게 급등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. 뭐 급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최대 한 뭐 삼십 퍼센트까지 먹을 수도 있고 최소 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까지는 뭐 어렵지 않게 어, 수익을 볼 수 있는 차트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 패턴, 요 패턴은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패턴이니까 어, 잘 기억해 두시고 이런 종목이 나왔을 때 뭐 소량 매수해서 공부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. 아시겠죠? 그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